어제 새벽 기도회 시간에 함께 나눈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어제 말씀의 제목은 무엇에든지 감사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그럼 오늘은 무엇에든지 감사하기 위해서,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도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무엇에든지 감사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할 수 있어야 하며 또 감사의 찬양을 먼저 고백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의 능력을 회복케 하는 말씀으로 깊이 자리매김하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무엇에든지 감사하기 위해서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많은 어머니들에게 미움을 받아왔던 구절입니다. 특별히 십팔 절 말씀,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 하신 이 말씀은요, 비공식적으로 많은 집사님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성경 구절 일 위를 차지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남편과 아내 사이 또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한 말씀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주님을 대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 그러한 관점으로 봐야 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포인트는 주께 하듯 하라 라고 하는 것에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남편에게 복종하라 하신 이 말씀은 우리가 주님께 전적으로 복종해야 한다는 역설적인 뜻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하신 그 말씀은 우리가 주님께 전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삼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다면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할 수 있어야 하고 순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았다면, 깨달았다면 그 모습 그대로 다른 사람을 대하고 그들에게 그렇게 행동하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께 하듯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것이 본문의 포인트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기 위해서는요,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할 수 있어야 하고요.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께 하듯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은 복종과 순종, 남을 괴롭게 하지 않고 낙심하게 하지 않고 성실한 마음으로 생활하는 모습을 통해 드러나게 된다고 본문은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티격태격 싸우는 모습보다는 남을 이해하고 받아, 받아주는 모습을 가질 수 있을 때 우리가 더 감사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삶보다야 그들과 어울리며 서로를 세워주는 삶 가운데 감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 하는 자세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하고요. 오직 그러한 마음으로 일상을 살아갈 때 감사가 꽃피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없는 자리에는 불평과 불만족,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께 하듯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선하고 순하고 화평케 하는 마음과 성실한 모습으로 일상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주께 받을 상이 있음을 기억하자는 것인데요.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예화를 나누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우연히 가게에 들려서 복권 한 장을 샀는데요. 그 복권이 일 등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는 마음에 긴가민가하여서 몇 번씩 복권 번호를 확인하고 또 확인해 보았는데 진짜 일 등에 당첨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구와 이 사실을 공유해야 할지, 당첨금을 수령한 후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당첨금 수령 날짜를 이 주 후로 정해놓고 내가 이 주 동안 한번 계획을 세워, 세워보자, 이런저런 생각을 정리해보자, 어떤 그러한 개인의 다짐을, 어, 가졌다고 하는데요. 당첨금 수령에 대한 고민으로 이 주를 보내는 동안 그 사람이 고민에 빠져서 우울하고 그 고민 때문에 괴로운 이 주의 시간을 보냈을까요? 아니겠죠. 오히려 그 이 주 동안 아직 복권을 당, 그 복권 당첨금을 수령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그 이 주의 시간 동안 완전 다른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을 냈던 사람이 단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에도 크게 동요하지 않았고요. 아주 여유롭고 온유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람이 그렇게 착하고 부드럽고 인상 한번 쓰지 않는 모습으로 이 주를 살아가는데 변화된 그의 모습만 보고도 분명 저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주위 사람들이 다 알아차릴 만큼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람이 이토록 백팔십 도 다른 사람, 모든 일에 평온하고 만사가 오케이하다라고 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복권이라고 하는 당첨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직 내가 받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나에게 주어질 그 당첨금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여유롭고 평화롭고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받을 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께 받을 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고 라고 권면하고 있는 이유가 어쩌면 바로 이런 이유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잠시 잠깐이면 없어질 물질적인 것, 물질적인 것의 풍성함도 사람으로 하여금 그렇게 여유롭고 안정감을 갖게 해서 모든 일에 부드럽게 대할 수 있는 감사와 평화를 유지할 수, 유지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였다면, 물질적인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영광을 상으로 받을 우리가 얼마나 더 평온하고 감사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인생의 끝자락을 마무리하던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을 통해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사도 바울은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유일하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당부하였을 만큼 완벽하게 예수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그처럼 완벽한 예수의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날에 내게 주실 의의 면류관, 상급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라보며 온전히 갈망하였던 그 상급은 사도 바울에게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의 권면과 같이 위의 것을 찾을 수 있고 주님 예수께서 주실 상이 있음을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상으로 인하여 가장 순하고 가장 순종적이며 가장 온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상 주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되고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감사의 눈, 눈, 감사의 눈을 뜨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